저는 우리 학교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립대학으로서의 건학이념 구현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다음에 인권 친화적인 대학 문화의 조성. 어, 세 번째는 학생 스타트업 지원에 대한 어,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교훈이 지금 지혜, 자비, 정진인데 어, 불교적인 건학이념을 어떻게 구현할 것이냐 해서 동물 실험 대체하는 인공장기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쥐라든지 원숭이나 토끼 이런 것을 우리가 살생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데, 하고 두 번째는 비동물 시험 방법 연구는 국책사업으로 지금 선정이 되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된다면은 불교에서 얘기하는 불살생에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음에 채식과 육식의 영향에 대한 연구를 지금 금나라 교수가 와서 하고 있습니다. 과연 스님들이 채식만 해서 되겠느냐? 또 육식하고 채식만 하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그 변화 과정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서 하는 것이 대학이 진정 대학다운 건학이념의 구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건학이념의 목표를 어, 총장이 되면서 참사람 열린 교육이라는 모토를 내세웠습니다. 그럼 참사람이라는 건 어떤 뜻이냐? 첫째, 인성교육으로서 어, 명상 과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교생이 일 학년 때는 일주일에 한 시간씩 반드시 명상을 해야 됩니다. 어, 아마 대학 가운데 명상을 필수 과목으로 하는 데는 별로 없을 겁니다. 이것이 가장 학생들에게 졸업할 때 인상에 남는 과목이라는 인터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린 교육이라는 것은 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기업가 정신을 필수 과목으로 지정을 했고, 또 창업 과목을 어, 필수 과목으로 했습니다. 출신 고교, 나이, 종교를 넘어서 열린 캠퍼스를 만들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학교가 캠퍼스가 오픈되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새벽 여덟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학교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지금 최고의 과정만 스물다섯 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종교 간의 벽을 허물기 위해서 어, 카톨릭의 로마 안젤리쿰 대학하고 협약을 맺어서 매년 여름에 어, 계절학기로 종교 간의 대화 과목을 지금 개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권 친화적인 대학문화 조성입니다. 그래서 인권센터를 총장이 되면서 바로 만들고 인권 침해 예방교육과 인권 실태조사를 했고, 특히 교수들의 갑질 문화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를 했습니다. 학생들이 지도교수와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지도교수를 바꾸는 것이 어렵다. 그래서 저는 학생 지도교수 자유선택제를 만들어서 지도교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받아줄 수 있는 교수만 있으면 언제든지 가라. 그리고 전 지도교수는 절대 논문 심사에 참가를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백육십육 건의 학생이 지도교수를 변경해서 대부분 이것이 박사과정인데 박사학위를 받아나갔습니다. 그리고 인권실태조사 및 예방 매뉴얼을 만들어서 하고, 특히 강의 중에 인권침해에 대해서는 강의평가서에 이것을 넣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평가서를 전교수 평가서를 제가 직접 총장실에 갖다 놓고 보고 있습니다. 각 과마다 인권지킴이가 있어서 그것을 바로 신고하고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인권센터 스포테지를 운영해서 이 인권지킴이들이 어, 오티라든지 축제기간이라든지 이런 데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인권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학생 스타트업 지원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창업을 저희들은 팔 년 동안 연속 어, 우수 창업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비 창업자를 선정하는데 엄격한 심사를 통해서 선정을 합니다. 여기에 선정이 되면은 기술, 경영, 멘토, 창업 공간, 기자재까지 전부 학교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우수한 창업 프로그램에는 최대 일억까지 창업비를 학교에서 지원해 줍니다. 실패해도 좋다. 기업가 정신에 관련된 과목을 필수 과목으로 해서 창업 과목을 반드시 교양학부에서 듣게 합니다. 이것이 사학점입니다. 그리고 기초, 기본, 심화 과정을 통해서 대학원까지 연계를 해서 교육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창업 과목에서는 교과 과정을 보완하고 애프터스쿨을 등을 해가지고 교과 과정에서 소화하지 못하는 것을 비교과 과정으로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교육과 창업활동 지원과 창업문화 확산 등을 위해서 창업 전주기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창업교육 전담기관을 해서 청년기업가 센터를 운영해가지고 여기는 전적으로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창업을 해본 사람이라야 취업을 하더라도 사장 정신으로 자기 회사를 지키고 취업을 한다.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보면은 어렵게 대기업에 들어가서 삼 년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나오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어, 학교에 뭐 여러 가지 칼렌더를 만드는데 여러 가지 안들이 나왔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국보 보물이 많습니다. 그것을 어, 해서 칼렌더를 만들자는 그런 의견도 있었는데, 어, 금년도 칼렌더는 창업 동아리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 중심의 대학 칼렌더를 만들었습니다. 이랬더니 학생들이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 창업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다른 학생들도 흥미를 많이 갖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강한 노력을 가지고 하시겠다. 경상북도 포항시장이어서 이게 강하세요. 그래서.
우리 모두 대학교의 발전을 위하여.